그래. 근데 애들 누구야?
여기 이쪽에.
이 친구들 정말 못 말리겠구만. 못 말리는 친구들이야. <laughs> 사람보다 소중한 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.
변하지 마. 이 새끼 뭐야?
없다.
혼자밖에 생각하지 않아. 개인주의야. 너 인성 문제 있어? 레이디.
버려!
냄새 좋아. 아, 퍽해, 퍽해. 얘기 쳐볼 거야. 빨리 빨리
버려! 버려! 사람을 죽이는 나쁜 건 필요 없다.
야, 못한다고 생각하지 마. 치즈버거 먹고 치즈버거 졸라 좋아. 아, 빨리 빨리 보고 실시.
누구세요?
이 새끼가 내가
이자의
행동 빨리빨리 해. 한국말 못해? 웃어? 90도 유지!
이자가 틀림없어요. 여친 이잖아.
목 들어봐라.
이자가 바로 여자친구. 여자친구. 여자친구.
제대로 한 거예요. 웃겨? 숨 쉬지 마.
뭐라고?
냄새나.
뭐야?
차렷! Attention! 좌측으로 90도 회전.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더 인성 좋겠다.